송사리. 고기들이 다 어디 갔지? 어제 고기 많이 놀더니. 모짜리 하려고 논에 물을 대고 있어요. 아, 새소리. 맑은 공기, 공기가 너무 좋아요. 구름이 너무 흰 구름이 두둥실. 너무 조용한 동네예요. 와, 어제 저녁에 비가 오더니 너무 깨끗해졌어요. 새소리 들리시나요? <laughs> 다슬기, 다슬기. <laughs> 와, 다슬기 봐라, 다슬기.
다슬기가 뭐 모르겠나?
아, 아이고, 요 많이 있어요. 아이고야, 요 봐라, 요 봐라. 어, 이거 왜. 다슬기. 아, 물소리. 안 되지. 고기 어디 갔나? 다슬기 많네. 미끄러질라. 겁이나 못 들어가겠다. 요거는 요만큼, 요만큼 갖다 놔놓고. 아, 이거 내려와서 보이는 엄청 크네.